바람 따라 향기 따라 이름 모를 그리움이 피어나네. 품이 그대의 마음속에 오늘도 한 송이 난이 자란다.
자, 방금 우리 아드님과의 인터뷰를 끝냈고요. 오늘 저 인터뷰하고 또 방문하는데 같이 와주신 두 분이 계세요. 뭐 저의 정신적인 지주시자 제 스승님이시고 저를 이렇게 난의 세계로 이끌어주신 두 분이 그래도 같이 오셨어요. 먼저 우리 오모토 박사님하고 그 다음에 이상훈 회원님이랑 같이 왔는데요. 어, 제가 입문자이기 때문에 그 지식이 미천해서 제, 제대로 질문하지 못한 내용을 같이 좀 자연스럽게 진짜 난담, 예, 난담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자, 오모토 박사님, 그 우리 허 대표님 아신지는 오래되셨죠?
자주 얼굴만 멀리서 봤지 말튼 지는 그렇게 오래 안 됐죠?
네. 아, 그래요?
예.
그렇죠.
네.
그래도 뭐 횟수는 십 년 넘었죠.
예.
예.
예, 십 년 넘었죠.
가끔가다 이제 전화 통화는 몇 번씩 하고 그랬는데, 다시 허 대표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아, 예, 반갑습니다.
우리 사, 이상훈 형님은 어떻게
네.
저도 마찬가지죠.
해요?
예.
벤지는 뭐 어쩌다 뵌 거고 <laughs> 통화도 뭐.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그 산내들은 대한민국 풍란 업계에서 어떤 위치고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박사님?
초창기에서 현재까지 오는 과정 중에 명불허전의 명품들을 여러 개 만들어내 가지고 사람들의 이목을, 관심사를 많이 샀고 원성도 많이 얻었던 게 허 대표님이 아닌가 생각돼요.
어떤 부분의 원성이라고 하실 수 있을까요, 박사님?
아이고.
아, 뭐 그건 요즘의 세태에 똑같은 거죠.
네.
시기 질투가 많아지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게 참.
제가 이제 허 대표님한테 초보자들을 위해서 난실 환경에 대해서 초보자들이 굉장히 관심이 많거든요.
네, 네.
농장하고 개인의 난실하고는 다르지만은 허 대표님이 생각하는 난실 환경은 이렇게 만드는 게 좋다고 생각하시는 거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네. 아, 많이 있죠. 그 이제 요즘은 풍란을 키우는 분들이 대부분이 과거에는 아파트에서 많이 키웠는데 최근에 이제 가두리 문화가 정착이 되다 보니까 가두리에서 이제 난을 키우니까 어, 과거에는 난 판매를 하려고 하면은 서로 거래하다 보면은 이게 가정에서 키운 거하고 하우스에서 키운 거하고 딱 구분이 갔거든요. 근데 최근에는 이제 대부분이 회원분들이 가두리에서 키우니까 본인이 키우는 조건에 대해서는 잘 모르시는데 집에서 키우려 그러면 거기는 사람이 사는 공간이지 식물이 자라는 데가 아니잖아요.
음.
근데 제일 문제가 누구하고도 얘기해도 빛하고 온도하고 습도가 첫째 안 맞잖아요.
네.
그거를 인위적으로 조금은 풍란을 키우는데 적응을 시켜줘야 되는데 그 환경을 맞춰줘야 되는데 갖다만 놔면은 지가 다 크는 줄 알고 있어요.
음.
근데 기본적인 시설을 그 빛, 온도, 습도를 기본적인 거를 맞춰주려고 하면은 대부분이 키우는 분들이 초보자들은 아파트 베란다에서 키우는데 베란다 환경이 안 맞아요.
음.
그거를 제일 그냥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뭐 다들 지금 다 하고 계실 거예요. 난대 하나 만들어서 거기에다가 그냥 뭐 베란다 겨울 되면 추우니까 거실 나가면 문 살짝 조금 열어놨고 온도 한 최저 온도 한 십 도 정도 유지할 거고, 빛이 부족하면은 요즘 뭐 너무 조명 시설이 잘 돼 있어요.
음.
그러니까 뭐 엘이디 틀어주는 분 아니면은 식물 형광등 틀어주는 분들이 있고 그러는데 그거는 단순히 보조 역할.
네, 네. 음.
그러니까 식물이 자라려고 하면은 제일 온도, 습도, 뭐 빛 이게 중요하지만은 최근에는 인위적으로 다 맞춰서 키우기 때문에 아파트에서 키우려고 그러면 그 세 개 정도는 기본으로 조금은 식물이 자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는 게 우선이다.
음. 음.
예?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 질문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아파트 사실 베란다에서도 훌륭하게 키우시는 분들을 바- 봤는데 아파트 베란다가 공간이 그래도 크다 보고 보고 또 습을 유지하려면 곰팡이 문제 때문에 그러거든요.
많습니다. 네. 아예 많습니다. 네.
그럼 거기다가 조그만 이렇게 비닐하우스 같은 것을 만들어서 습 조절하는 것도 괜찮은 아이디어겠네요.
어, 그렇게 많이 하죠. 그래서 제가 이제 초보자들한테 집에서 간단하게 키우려고 하면은 왜 우리 이제 가거에 뭐 학교 다니고 할 때 보면은 저 시골에서 서울로 유학 오면은 집에다 뭘 내, 내 자취방에 둘라 그러면은 옷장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옷장.
음, 네네네.
조립식 딱 해가지고 쫙 이렇게 한 거.
네네네.
그 난대 위에다가 비닐하우스를 하나 딱 맞춰서 밤에는 내리고 아침에 출근할 때 올리고 아주 좋습니다.
네. 네. 올리고. 음. 아.
안에다가 조명 넣고 제가 지금 그런 분을 여기 근처에 계시는 분한테 하나 만들어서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저도 그- 저도 사무실에서 키우는데 그렇게 하면 좋겠네요.
너무 좋습니다. 네, 네, 너무 좋습니다.
네. 네네.
그거 다 하는데 난때하고 하는데 조금 지불이 되더라고요. 그게 이제 그분한테 제가 안에다가 모든 시설을 다 해줬어요.
음, 음,
뭐 선, 환풍기, 왜 우리 어, 데스크탑 뒤에 보면은 요만한,
음, 펜 있죠.
펜.
예, 그거 안에 넣고 그 이제 뭐야 타이머 넣어가지고 시간별로 형광등 불 들어오게 하고 돌아가게 하고 완전 자동입니다.
음,
그 대신에 이제 아침에 요걸 딱 올려놓고 출근하고 저녁에 와서 내리면, 저녁에 내리면은 어 지금 습도가 한 팔십 퍼센트 아주 좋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온도도 온도 센서를 맞춰놔니까 지가 이제 그 조, 조절이 돼요. 어? 그러니까 전기세도 얼마 안 들어가고.
제가 여기를 와보니까 예전에 아주 반갑게 봤던 신비를 봤어요.
네. 네네, 네.
저쪽 난때 보니까는 이게 참 키우기가 어렵던데 저도 그거를 몇 년 키우다가 하늘로 보냈는데 그 좀 뭐 비법이 있을까요?
네. 힘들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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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까 우리 인터뷰 과정 그 얘기를 역으로 제가 안 했는데, 에, 지금 이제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후대한테 물려주려고 하면은 뭔가가 물려줄 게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에, 어, 우리가 대부분이 하는 분들이 풍민에서도 풍란에만 국한돼 가지고 취미 활동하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앞으로는 제가 보기에는 대엽풍란, 아까 신비 얘기하신 거, 이쪽이 상당히 비전이 있겠다.
네. 네.
음.
그래서 제가 이제 그쪽으로 어, 한 단계, 두 단계, 삼 단계까지는 육종을 해놨습니다.
음.
여-, 옆에 보이는 대명이라는 걸 제가 육종을 해서 만든 건데요. 저 대명에다가 신비를 넣어서, 어?
어.
그 신비에서 넣은 게 에프원을 만들어 놔서 그 에프원에서 다시 백크로스 시켜서 거기다가 대명에다가 신비 무늬가 나오게 지금 하는 중입니다.
음, 어느 정도 완성된 상태인가요?
어, 거의 이제 한 팔십 퍼센트?
이야, 그러면 이제 조만간 우리가 얼굴을 볼 수 있겠네요.
어, 나옵니다. 예, 예, 예.
근데 저쪽에 있는 거하고 저쪽하고 지금 보니까 색감 차이가 약간 있던데.
그래서, 예. 예, 그건 교배 들어가는.
그렇죠.
예, 예.
어.
그래서 이제 신비를, 신비에다가 일반 대엽하고 교, 교배를 해서 나온 개체가 있고,
음.
네.
대명에다가 신비를 넣어서 나온 개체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그거를 종자 받아가지고 지금 기내에서 하고 있고, 그러니까 그쪽 시장을 제가 집중적으로 지금 교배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너무 황홀하거든요, 그 무늬가.
음.
저도 참 좋아하는 종자인데.
네, 그래서 지금 저 신비라는 개체가 제가 처음에 요즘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농업도 품종 등록이라는 게 있잖아요. 우리 이제 대한민국의 품종, 뭐 풍란연합회 등록이 아니고, 네, 예, 예, 품종 등록을 하려고 하면은 고정성이 돼야 되니까 지금 저쪽에 얘기한 그 신비가 개체마다 다 틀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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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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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품종, 예. 음.
이제 자세히 보면 그냥 보면은 같은데 하나하나 보면은 다 틀려요.
음.
근데 그 개체를 등록을 하려고 하면은 안 됩니다. 왜 안 되냐? 고정성에서 안 돼요.
음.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교배를 하는 모본을 어떤 거를 쓰냐에 따라서 에프원에서 나오는 것도 틀리니까.
음.
그래서 신비가 사실 키우기가 좀 까다로운데 어느 정도 지나고 나면은 저것도 잘 자라더라고요.
네.
그리고 대부분의 우리 난을 하시는 애호가 분들이 대엽풍란은 옆에 새끼가 안 나온다고 알고 계시는데 어릴 때는 안 나와요.
나, 저 나오던데요.
근데 저걸 키우면은 대엽풍란도 자촉이 일 년에 많이 안 붙어서 그렇지 두 촉까지는 붙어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예, 소엽풍란은 촉이 너무 많이 붙어서 나중에 가격이 금방 떨어지지만은 저거는 매니아층만 생기면은 자촉이 일 년에 한 촉, 두 촉이니까 가격 유지도 되고, 또 풍란하고 대엽풍란하고 같이 키울 게 아니라 별도로 키우면은 잘 자랍니다.
아, 붙어요. 음. 어떻게 환경은 마- 많이 다른가요?
거의 비슷한데 온도 관리.
네.
겨울에 해결을 해줘요.
아,
겨울에
예, 온도 관리.
그래요?
많이 잃어버리니까
예. 예,
근데 저
겨울에 죽는 경우가 많아서.
온도 관리.
신비 같은 경우는 녹이 좀 모자르잖아요.
녹이 부족합니다.
예, 이제 그 종자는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까요?
예. 저게 이제 그 참 그 부분이 참 디테일한 얘기예요.
아, 이게 간, 네.
예, 저게 이제 배양을 하다 보면은 사실 배양을 해서 배양을 했을 때 새끼가 어린 묘가 나올 때에 프로테지를 따졌을 때 이게 키메라 현상이 일어나가지고 알비노가 나오거든요.
네.
아야.
예. 그러면 이게 알비노 나오는 게 대부분의 어떻게 돼? 유령이라는 얘기잖아요.
유령이죠. 네.
그 알비노 나오는 개체가 저런 서반류, 화려한 산반류들이 특히 더 심해요.
음.
근데 그거를 셀핑을, 그러니까 자가수정을 해서 복제를 할 경우에는 대부분이 보면은 키메라 현상이 많이 나와요.
네, 많이 나와요.
예. 그거를 내가 배양을 해서 천 개를 꺼냈는데 그 다음 키워가지고 회복돼서 하, 순화 과정을 거쳐서 어느 정도 순화가 끝나고 나면은 로스율이 너무 많이 나와요.
아,
음.
그래서 사실 저거를 배양을 해서 남, 배양, 농장을 한테 이렇게 납품을 하기에는 지금은 조금 시기적으로 조금 문제가 됩니다.
그럼 저것도 곧, 어, 얼굴을 보여주겠지만은 처음에 시작할 때는 희귀성이 있겠네요.
어우, 많죠.
그렇죠?
예. 지금 제가, 어, 옛날에 그, 이거 뭐, 뭐, 저희, 제가 이제 하면서 느끼는 게 우리 그, 지난번에 촬영했다는 문양원 유사장님, 유사장님이 한때 그, 뭐야, 대엽풍란,
네네.
네.
대엽풍란 웅각이라는 거 있잖아요.
예, 운각.
그거 가지고 한때는 많이 했을 거예요. 근데 이제 그때는 시기적으로 내가 봐서는 너무 빨랐어. 근데 지금은 어느 정도 이제 그런 시, 시기가 왔지 않나.
예, 맞아요.
왜, 왜 그러냐면은 대엽도 과거에는 오로지 대엽풍란, 나도풍란 하나였는데 지금은 품종 구분이 이렇게 많아졌어요.
나도, 예.
뭐 너무 많이 교배를 해서 이제 우리 민 박사님도 알고 계시는 그 뭐, 어, 어, 명안,
네.
음.
명안이라는 거,
음.
동글동글한 거, 예, 동글동글한 거.
예, 또 그리고 청옥한,
정확.
네.
예, 또 뭐 제가 만든 대명, 또 막 그 운각이라는 거, 또 대엽하고 교배해서 다양하게 나온 것들이 많아요.
대명, 운각.
그러다 보니까 또 무늬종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아, 이거는 이제, 이제는 육종할 때가 됐다. 그래서 이제 저는 좀 관심 가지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대신 나도풍란은 옛날에 이제 무지인 경우는 어느 정도 커버되는데 나도풍란 호는 유전성도 난폭하고 아까 이제 대표님께서 알비노 얘기했는데 알비노로 발전하는 과정들을 인위적으로 제어해주지 않고 나면은 계속 유령으로 빠져가지고 도태되는 경향이 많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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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그 부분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기술적인 방법이 있을까요?
그런 거는 사실 참 예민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게 배양을 하다 보면은 그 이제 교배 조합을 에, 그 자가실생, 그러니까 이제 그 육종을 하기 이전에는 그 부분은 해결점이 사실 에, 배양실마다 제일 문제점이 그거라고 봐요.
음. 음.
에? 에, 우리가 이제 소엽풍란, 우리 풍란 중에서도 무늬가 화려한 거를 에, 실생을 할 경우 대부분이 화려하면은 종자를 파종하면은 거의 다 키메라 일어나가지고 유령입니다. 예. 근데 화려할수록, 화려할수록 종자를 파종하면은 그렇게 고민하는 게 육종가들이 제일 문제점이 그거죠. 그거를 에, 새로운 거하고 교배를 해서 어, 그 일어나는 그 유령화 되어 가는 거를 바꾸지 않으면은 자체적으로는 힘들고 힘들 거라고 봐요. 네.
사장님이 육종한 이제 천진환이라든지 뭐 천재 등등에서 보면 호반 발색이 이 책은 보면 채화전에서도 비슷한 현상이 일어나는데 그건 종자의 선택에 의해서 나온 건가요?
네. 네.
아니면 어떤 그 환경에 의해서 호반 발색이 변이가 생긴 건가요?
그건 이제 환경 변이라고 봅니다. 저는. 저는 이제 불투명하게 장소에 따라서 이제 여기 산내들에 있을 때는 발색이 안 됐는데 어디 이제 다른 농장에 취미가 가져갔는데 발색이 됐다.
음.
이건 환경적인 변이, 유전적인 게 아니니까.
음.
왜 배양을 하다 보면은 묵 있잖아요. 묵.
예.
묵은 유전성이 아니잖아요. 그 유전이 안 됩니다.
그렇죠. 아, 유전이 아니에요.
네. 그거 같이 장소를 바뀌어서 변이가 일어나는 이런 발색되는 포인트는 유전은 아니고 그 환경 변이라고 저는 봐요. 그리고 이제 대부분이 보면은 호반계통들은 에, 계절에 따라서 변화가 있잖아요.
예. 예, 맞아요.
이제 요즘같이 그게 어떤 그 장소에서만 그런 게 아니고 온도도 있어야 되고 음. 습도도 있어야 되고 온도 편차가 중요하거든요. 거기에 또 우리들 많이 사용하는 영양제, 영양제도 역할을 많이 하니까 그게 내가 호반을 키우는데 이걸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질소질 비료를 많이 준다?
음.
이건 발색 안 됩니다.
그렇지.
어, 그거 같이 호반은 역시 장소에 따라서 발색되는 거는 유전적인 거는 아니다 보고.
질문 하나 있습니다.
네.
제가 그 지금 환경변이라는 말씀을 들었거든요.
네, 네.
그러면은 이게 인위적으로 환경을 어떻게 제어하거나 의도적으로 만들어서 발색을 하거나 아니면 무늬가 발현되게 만들 수 있다는 말씀이네요.
음. 어, 있죠.
호, 호반계통.
네, 있죠. 어, 있죠. 네.
그런데 그게 고정화가 됐어요.
네.
안,
근데 그게 아니, 그러니까 됐는데 그럼 다른 집에 가서 그 환경이 아니면 바로 돌아오나요, 다시?
네. 돌아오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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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그래서 고정이 안 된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네, 그건 또 고정이 안 됩니다. 네, 네.
그러니까 고정은 유전 변이로 에프원에 의해서 유전 변이가 돼야 되는 거고, 그거가 아닌 거는 이 장소니까 발현하는 거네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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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 이제 환경이 맞아야 되고.
음,
네.
같은 종자끼리 배양을 했을 때 문제점이 좀 있나요?
네. 네. 있죠. 어, 왜 우리가 지금 대표적인 게 풍란 그러면 두엽 그러면 옥금강이잖아요.
어떤, 네,
근데 이제 우리 뭐 취미하시는 분들은 이제 우리 산내들도 오고 뭐 주변에 많이 다닐 거 아니에요.
네,
그런데 산내들에서 나오는 옥금강하고 또 뭐 다른 농가에서 나오는 옥금강하고 다 틀리잖아요.
네,
왜 그럴까요?
모주가 달라요.
모주, 네,
모주가 틀리죠. 그러면 그 모주가 틀린 게 뭐예요? 그 모주는 실생이라는 거잖아요.
음, 실세.
예. 왜? 자가 실생을 하는 거하고 조직배양하고는 차이가 나잖아요. 조직배양은 조직배양 그 형질을 그대로 가져가는 게 조직배양이고, 실생은 걔가 가지고 있는 거를 종자를 받아가지고 뿌리기 때문에 걔에 있는 게 다양하게
음.
나오겠죠.
자식이 다 틀려요.
네,
아, 그럼 이렇게 보면 되네요.
예. 예.
우리가 쉽게 말해서 조직 배양이라는 거는 똑같은 복사물을 만들어내는 거고,
그렇지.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지금 말씀한 거는 씨앗을 뿌린다는 게 우리가 같은 부모 애들이라도 키도 다르고 얼굴도 다르고 그 말씀이시군요.
그렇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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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대부분이 보면은 뭐 오늘 이제 주로 얘기한 게 육종이잖아요. 육종, 실생, 조직배양, 또 뭐 좀 더 나가면은 뭐, 뭐, 뭐 종자배양, 씨배양, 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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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돌연변이 배양, 뭐 별 얘기를 다 하는데 그게 다 할 수 있는 게 인위적으로 병속에서 만들어 가지고 나오는, 나와야 되니까.
음, 음.
근데 이제, 예, 풍란은 오로지 새로운 걸 만들려고 추구를 하다 보면은 각자의 육종과 배양하는 대표가 육종 목표가 뭐냐가 제일 중요해요. 왜 그러냐면은 이걸 변이체를 만들려고 하면은 별 방법을 다 사용해 봅니다. 그래야 남들 안 하는 게 내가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 예, 그거를 나쁘다게만 생각할 게 아니라 그 사람이 만들어 놓은 거를 또 우리는 그걸 구입을 해서 키우려고 하는 분이 있으니까 새로운 걸 만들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육종가는 새로운 거를 만들려고 하면은 요즘도 옥금강을 배양하잖아요.
예.
왜 그거 옥금강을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옥금강에서 나오는 변이를 만들려고 옥금강을 하는 거거든요.
음. 음,
그런데 이제 우리 취미가들이나 이런, 이런 분들이 보기에는 아, 왜 그걸 자꾸 찍어서 만들어내냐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은 그걸 안 만들면은 육종하지 않으면은 돌연변이는 안 나와. 그러니까 우리 민 박사님한테도 아까도 잠깐 말씀드린 게 앞으로는 만약에 이제 두 엽의 색화에 유색으로 간다.
음.
그러면은 기존에 있는 유색종이 있다. 예? 쉽게 얘기해서 요즘 뭐 유색종 중에 꽃핀 것 중에 뭐죠? 그, 그 해양 안에서 핑크 피는 거, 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핑크 피는 것도 있고 우남도, 예, 우남도 있고.
그거를 만약에, 그거를 만약에 내가 새로운 걸 만들려고 한다. 그러면은 그 핑크 나는 게 그거 꽃은 있지만은 여기에 무늬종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럼 무늬종을 만들어야 돼. 그러면은 이 유색종은 실생을 하면은 꽃이 그 색깔이 나오나요? 안 나와요.
음.
색깔이 흐리진 것도 나오고 진한 것도 나오겠지만은 어떤 꽃이 진한 거고 어떤 꽃이 옅은 건지를 몰라.
음.
그래서 이제 그거를 만들어 가지고 펼쳐야 꽃이 나오는데 이거는 만약에 거기서 무늬종을 만든다. 기내에서 선발할 수 있잖아요.
음.
그럼 이제 무늬종을 만들려고 하면은 거기에 있는 유색종 꽃이 핀 데다가 혹 하나 나온 게 있으면 그 단일 개체잖아요.
음.
그거 가지고 매니아층한테 만약에 민 박사님한테 하나 주고 싶다. 그럼 주도 되고.
음. 알겠습니다. 좀 이따 이어가겠습니다.
바람 따라 향기 따라 이름 모를 그리움이 피어나네. 품이 그대의 마음속에 오늘도 한 송이 난이 자란다.
서로.